네, 아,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저는 또 십 년 뒤의 모습 궁금해요. 환희 씨는요?
저도요.
예. 저는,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십 년 뒤에 나는 이거 이거 할 거라라고 말하는 것보다 너무 솔직하죠?
할까? <laughs>
<laughs> 말하는 것보다. 네, 저는 십 년 뒤에 뭐 뭐 할 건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듀서, 그 음악 쪽에서 프로듀싱도 해보고 싶고, 어, 그때는 이제 결혼도 했을지도 모르고 결혼도 했지만 아들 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어, 그리고 또 집에서 살면서
아들 둘, 십 년 후에?
그렇죠. 아니, 저희 형도 지금 어린 나이에 딸, 그리고 또 아들 지금 조금 있으면 또 딸도, 아, 아들도 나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저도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짜 원래 진짜 어리게 결혼하, 결혼하고 싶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이거 보시게, 보고 계신 분들, 어, 좀 연락해 주세요. 결혼하게. 예. 환희 씨는요? 십 년 뒤 모습. 왜, 왜 눈 그게?
네, 저는 그 십 년 뒤의 모습은요, 어, 솔직히 상상은 못하겠지만, 솔직히 뭐, 시- 그냥 솔직히 그냥 음악 쪽에 있을 것 같아요. 음악 생활 하면서 뭐 노래를 부른다든지 작곡을 한다든지 뭐 프로듀서 브라이언 씨처럼 뭐 저희 신인, 신인 가수들을 이렇게 키운다든지 그럴 것 같은데, 저는 뭐 그건 가수한테는 제일 다- 당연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저는 그때 좀 징그러울 것 같아요, 둘 다. 십 년 뒤에 막 주름 더 있고, 주름도 더 얼굴에 돼 있고, 갑자기 또 저희 불렀던 노래, 뭐, Day by Day를 이젠 다시 불러야 되겠다, 무대에서.
그러니까 서로 도와주고. <laughs> 예, 그리고, 예.
진짜 막 트로트 가수 분위기로 좀 나이 많은 분들, 예.
그리고 그때쯤 되면은 제 가게를 하나 차리고 싶어요.
가게, 무슨 가게요?
어, 무슨 바 같은 거라도 차려서 연예인들이 많이 올 수 있게 제 동료들, 아니면 선배 가수들, 후배 가수들, 네.
어, 좋죠. 그렇죠. 저도 가게 하고 싶어요.
그런 가수들이 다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그런 가게를, 바를 다 같이 모여서 얘기도 할 수 있는 그런 바를 만들고 싶어요.
네. 좋네요, 그거.
예.
저 초대해주세요, 꼭. 오프닝 할 때.
음.
예, 저도 가게 할 거예요.
그래요?
저는 옷가게 하고 싶어요.
옷가게.
환희 씨하고 저는 이제 비슷한 거 옷 대해서 되게 비슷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뭐, 모모 메이커 대해서 막 좋아하는 거 있지만 지금 저희가 입는 옷도 그렇고 저희 집에 갖고 있는 옷도 그렇지만 그런 것을 우리나라 갖고 들어와서 없는 거를 갖고 들어와서 저 팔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입은 옷을 많이 입을 수 있게.
예, 그리고 뭐, 뭐니 뭐니 해도 꿈은 십 년 후에도 이 다른 분들이, 아, 이 플라이 투 스카이의 환희 브라이언은 정말 이 시절에 이 나하고 똑같이 젊었던 시절에 정말 노래도 잘하고 정말 실력이 있고 정말 이 멋진 가수들이었다라는 소리를 그때 가서도 들을 수 있게 지금 열심히 하는 게 저희 꿈인 것 같아요.
네.
제일 큰 꿈인 것 같습니다. 예.